이천십삼 년 오월 십일일 토요일입니다. 땡 집사님은 배수술 가로 봉합 부분에 사마귀 같이 생긴 작은 혹이 있어 그것이 거슬려서 만지곤 했는데 어제 낮에는 그것이 감쪽같이 사라졌다고 했습니다. 땡 집사님은 어젯밤에 잠이 안 와서 눈을 감고 회개 기도를 시작하려고 하는데 올챙이 같은 큰 물체가 열을 지어서 배 안으로 순식간에 들어가려고 했다고 했습니다. 처음에 한 마리를 놓치고 다른 것들이 들어가려고 할 때 마귀들은 떠나가라 속으로 외치며 예수님 저것들을 없애주세요 하고 기도했을 때 그것들이 없어졌다고 했습니다. 또 자기의 머리 곁에 시커먼 물체가 무엇을 뒤집어 쓰고 앉았음을 보고 예수님 이름으로 명하노니 뒤집어 쓴 것은 벗으라 하니 벗어지며 없어졌다고 했습니다. 집사님은 이에 성령의 보호막으로 보호해 주세요 하고 기도했다고 했습니다. 이천십삼 년 오월 십삼일 월요일입니다. 다음은 땡망 자매님의 글입니다. 오늘 저녁 교회에서 기도할 때 예수님께서 천국에 데려가셨습니다. 천국에서 예수님과 개울가에서 발을 담그고 놀았습니다. 그리고 나서 예수님께서 회복시켜 줄 것이다. 과거의 죄는 기억하지 않을 거다. 용서할 것이다. 나한테 기도하면 내가 정말로 회복시켜 줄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선 기도를 마쳤습니다. 이천십삼 년 오월 십오일 화요일입니다. 땡랑 사모의 큰언니 아들인 조카 땡형제님은 십일일 토요일 오후에 지역에 왔습니다. 촌에 농사짓는 친구의 차로 지역에 와서 점심은 땡땡군에서 먹었습니다. 아내가 형제의 부모님이 붙여준 남은 돈으로 형제의 이불과 옷을 사주고자 땡땡군에 들려 형제님을 데리고 백화점에 갔습니다. 형제님의 친구는 부산으로 간다고 했습니다. 형제님은 가지고 있던 담배갑을 라이트와 함께 버렸고 내가 다시 사용불용으로 만들어 쓰레기 봉투에 버렸습니다.
형제는 기도도 해본 적이 없고 어떻게 기도해야 할지도 몰랐습니다. 하나님도 처음 불러보았습니다. 토요일 잠을 자고 주일 예배에 참석했습니다. 주일을 보내고 십삼 일 월요일에 새 직장에 출근했습니다. 힘쓰는 일은 아니지만 하루 종일 서서 일하기에 힘들다고 했습니다. 마침 교회 성도님이 다니는 회사에 일자리가 났고 구직 광고를 냈다고 했습니다. 이미 이력서가 여럿 들어왔다고 했습니다. 직장에 다니려면 격주이지만 토요일을 쉬고 오후 여섯 시면 퇴근하는 직장이 나을 것 같았습니다. 예수님께 여쭈니 이력서를 넣어보라고 하셨습니다. 취직이 확실하지도 않는데 다니는 직장을 그만두고 면접을 보기는 그래서 일단 교회 성도님을 통해 이력서를 제출하고 면접을 보러 오라고 하면 갈 참이었습니다. 십사 일 화요일 오후에 이력서를 본 회사 전무가 내일 면접을 보러 오라고 했고 십오 일에 형제님은 출근하여 면접을 보고 바로 근무를 시작했습니다. 이천십삼 년 오월 십칠 일 수요일입니다. 다음은 땡망 자매님의 글입니다. 오늘 교회에서 기도할 때 예수님께서 천국에 데려가셨습니다. 예수님과 천국으로 가는 문을 지나니 흰 구름이 밑에 보였습니다. 예수님께서 아주 많이 사랑한다고 하시고 꽃처럼 생긴 보석이 달린 팔찌를 주셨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바이올린을 연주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 바이올린을 연주하시자 성령님께서 나타나셔서 피아노 연주를 하셨습니다. 그리고 천사들 몇 명이 와서 그 연주에 맞춰서 찬양했습니다. 천사들이 부르는 노래 가사가 너희는 가만히 있어 주가 하나님 됨 알지어다. 열방과 세계 가운데 주가 높임을 받으리라 라는 가사였습니다. 예수님과 성령님께서 그 소절만 계속 반복해서 연주하고 천사들도 반복해서 찬양했습니다. 예수님께서 연주를 마치신 후 너는 아무것도 할 필요 없다. 걱정하지 말고 나한테 기도해라. 진심으로 하는 기도는 다 듣는다. 아무리 악한 사람이라도 진심으로 나한테 기도하면 들어준다.
영적으로 깨어 있다는 것은 문제가 생겼을 때 나에게 선택권을 주고 기도하는 것이다. 나한테 붙어 있으려면 기도해야 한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 말씀 후 예수님께서 하늘에서 천국을 내려다 보셨습니다. 천국의 집들과 나무들이 보였습니다. 예수님께서 또 내가 모든 걸 창조했다. 나한테 불가능한 일은 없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 말씀 후 천국에서 돌아왔습니다.